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아멘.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나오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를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삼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고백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역대상 이십삼 장은 레위인을 계수하는 내용입니다. 어, 이 내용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성도의 바른 자세를 배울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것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대상 이십삼 장 삼 절을 보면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어, 다윗은 레위 사람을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합니다. 어, 이 부분에서 우리는 앞에서 살펴봤던 하나의 사건이 떠오르게 되는데요. 그것은 역대상 이십일 장입니다. 거기서 다윗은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죠. 인구조사를 하는 것이 무슨 큰 문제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고대에서 인구조사는 어떤 세금을 걷기 위해서 그리고 군대를 모집하기 위한 사전 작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결과는 그 나라 왕의 힘과 권위를 상징했죠. 지금 다윗은 다른 고대 근동의 왕처럼 자신의 권력을 드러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좋지 않게 본 것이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군대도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다윗은 그것을 망각해버리고 이스라엘의 왕은 자기 자신이고 이스라엘의 군대는 자기 군대라고 착각한 것이죠. 결국 이러한 교만이 하나님의 징계를 불러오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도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레위인의 수를 계수한 것, 이것도 인구조사를 한 것이죠. 그런데 이 인구조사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같은 인구조사인데 한쪽은 문제가 되고 다른 한쪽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볼 수가 있는가? 이것은 이 인구조사를 하는 다윗의 마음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인구조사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기 위해 레위인의 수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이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이유로 인구조사를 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결국 지금 이 인구조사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다윗의 마음가짐, 즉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마음가짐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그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미가서 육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미가 선지자는 묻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고 질문하죠. 그리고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이야기를 해주는데, 번제물, 일 년 된 숫송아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 아니면 천천의 숫양이나 강물 같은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고 질문하죠. 이것도 아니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최고의 헌신이라 할 수 있는 자신의 사랑하는 그 맏아들을 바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고 지금 묻고 있습니다. 귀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에 대해서 미가 선지자는 답을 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내가 주님께 무언가를 행하고 큰 제물을 가지는 것, 그리고 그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행할 수 있는 가장 거룩한 행위라고 할 수 있는 예배도 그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이 그 예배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고 사람들의 이목을 받으려고 하는 그 도구와 수단으로 예배를 사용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일상에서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과 동행하려고 하는 그 자세, 그 마음을 주님은 주목하시고 바로 그곳을 거룩한 장소로 보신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주님의 마음과 합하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님의 주님 되심을 인정할 때 우리의 일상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됩니다. 오늘 하루 바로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 레위인의 수를 계수하고 그들이 감당해야 될 일들을 설명합니다. 역대상 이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면 이제 계수된 레위인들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다윗은 이야기하는데요. 그 일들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며 진설병과 여러 소제물들을 굽고 반죽하는 일, 그리고 아침과 저녁 또 절기에 맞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바로 그것이 레위인이 이제는 해야 할 일이다라고 다윗이 지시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다윗이 레위인에게 지시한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이십삼 장 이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면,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아멘. 원래 레위인의 일은 광야에서 성막이 이동할 때 그 성물을 가지고 이동하는 그 일이 레위인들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장소에서 성막이 세워지고 더 나아가서 성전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과거처럼 성막이 이동하지 않기에 레위인의 일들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그렇기에 다윗은 레위인들에게 새로운 일을 지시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상당 부분이 레위인에게 익숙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해보지 못한 일들인 거죠. 새롭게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하나씩 하나씩 배워야 할 일들입니다. 하지만 레위인들은 이러한 새로운 일들을 자신의 사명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합니다. 내가 왜 새로운 일을 해야 됩니까? 기존에 해왔던 익숙한 일을 계속해서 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원망과 불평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해야 할 일도 일로 새롭게 받아들이고 그것에 순종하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바로 이러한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실 때 우리를 항상 익숙하고 편한 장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익숙하지 않은 장소로 나와 맞지 않는 그 일들을 우리에게 맡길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성도의 바른 자세는 바로 그러한 장소로 가고 나와 맞지 않는 일을 감당하게 됐을 때 지금 당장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그곳에서 인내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인내하며 최선을 다할 때 주님의 때가 되면 주님께서는 다른 곳으로 또 새롭게 이끌어 가시고 또 새로운 일을 우리에게 맡겨 주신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때까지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했을 때 실패하고 하루아침에 이집트의 왕좌에서 광야의 목동으로 전락합니다. 애굽의 궁궐에서 접해보지 못한 그 목동 일을 무려 사십 년 동안 감당하게 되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바로 그때 모세에게 새로운 사명을 맡겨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모두가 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신실하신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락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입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살펴봐야 합니다. 내 안에 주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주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그러한 모습이 내 안에 있는지 먼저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마음, 이러한 모습이 분명하고 확고할 때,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실수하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우리 주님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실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이미 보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주님의 그 인도하심 안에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게 될지라도 그곳에서 인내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결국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그 마음, 그 태도로, 그 자세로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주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이 사랑이 다른 곳으로 향하지 않도록 주님만 바라보며 시간이 갈수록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주님께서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인도하실 때도 나를 인도하시는 그 신실하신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곳에서 잘 인내하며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을 볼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첫 시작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해주셔서 길의 위험과 사람의 위험과 여러 환경의 위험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는 음란과 거짓과 교만과 탐욕의 유혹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동 기도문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주 성경 말씀 묵상을 통해 말씀의 깊이가 있는 말씀상 공동체 성락성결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튀르키예 성지순례를 축복해 주시고 모든 여정에 큰 복을 내려 주옵소서. 동네 플러스 이십 공감에 많은 준비된 영혼들이 교회로 오게 해주시고 이것을 위해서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 장로님을 비롯한 평신도 지도자들 모두에게 성령 충만의 은혜를 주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회복의 은혜와 평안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나눈 공동 기도문과 각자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내 마음, 내 지금 내 마음의 상태를 살펴봅니다. 정말로 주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모습이 있는지, 정말 주님을 내 인생에 내 삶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그 모습이 있는지 먼저 내 안에 내 마음의 상태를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 인생, 내 삶에 주님이 첫 번째로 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